나도 모르게 실행된 이제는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전국에 있는 모든 은행에 계좌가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반드시 직접 신청하셔야 하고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 바로 은행 가셔서 이거 빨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이 우대받는 세상 시니어우대티비의 시우쌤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요. 우체국 집배원에게 카드 배송이 왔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김모 씨는 당황하며 신청한 적이 없다고 하니 집배원은 명의도용 피해를 입은 것 같다며 해당 카드사 고객센터에 연락해보라고 연락처를 알려줬는데요. 급한 마음에 알려준 번호로 연락을 하니 카드사 직원이라고 속인 보이스피싱범이 고객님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이 맞는 것 같으니 앱을 설치하면 문제 여부를 확인해주겠다고 했습니다. 김모 씨는 보내준 링크를 통해 앱을 설치하게 되는데요. 이때 설치한 앱은 사기범이 마음대로 조정해 김모 씨가 어디에 전화를 걸든 다 사기범에게만 연결되게 하는 악성 앱이었습니다. 악성 앱 설치 후엔 일반적인 보이스피싱 사례와 동일하게 금융감독원 직원 사칭범, 검찰청 검사 사칭범과 연달아 통화를 하게 되니 김 씨는 본인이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줄도 모르고 철석같이 믿어버리게 되는데요. 결론은 수사 대상이니 범죄 수익과 무관한 점을 확인할 수 있게 돈을 보내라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김모 씨는 팔천만 원의 돈을 보내고도 당한 줄 모르고 있다 나중에서야 피싱범인 걸 알게 되지만 이미 그들은 내 돈과 함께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철렁한데요. 이처럼 우체국 집배원이라고 사칭하고 선생님 앞으로 삼성카드가 신청되었습니다. 혹은 택배기사를 사칭하고 고객님 김치냉장고 주문하셨던데 어디로 배달해드리면 될까요? 이런 식으로 피해자에게 접근하는 최근 수법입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신청한 적 없는 신용카드나 구매한 적 없는 물품을 빌미로 통화를 하고 악성앱 설치를 유도하는데요. 피해자에게 새로운 휴대전화 개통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이 전화로만 연락하여 외부와의 교류를 차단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다만 금전을 요구하며 범죄 수익금인지 확인이 필요하다는 수법은 일반 사례와 비슷합니다. 듣고 어떠신가요? 남의 일 같으신가요? 방심은 금물입니다. 지금 이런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어 정부에서 직접 나섰는데요. 소 잃고 외양간 고치지 마시고 바로 은행 가셔서 이거 빨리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나도 모르게 실행된 대출, 이제는 사전에 차단할 수 있습니다. 보이스피싱 피해 방지를 위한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시행한다는 소식인데요. 전국에 있는 모든 은행에 계좌가 하나라도 있으시다면 반드시 직접 신청하셔야 하고요. 거래 중인 금융사 한 곳에서만 등록해도 모든 금융사에 안심차단이 적용이 되니 거래하는 은행마다 방문해 등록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알아서 다 되는 것 아니냐? 네, 절대 아닙니다. 꼭 직접 방문하셔서 대면으로 신청하셔야 하고요. 인터넷 은행인 카카오뱅크, 토스뱅크에서도 앱을 통해 구월 삼십일부터 비대면으로 신청이 가능해졌습니다. 케이뱅크 앱에서는 시월 팔일부터 신청이 가능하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시면 가입 즉시 한국신용정보원의 안심차단 정보가 등록이 됩니다. 그럼 금융권의 신규 여신거래가 실시간 차단이 되는데요. 본인이 모르는 사이 대출이 될 수 없게 사전에 막아놓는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은행의 신용대출뿐 아니라 카드로 대출하는 카드론도 마찬가지이고요. 신용카드 발급도 안 되게 됩니다. 보험으로도 약관대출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것도 미리 차단이 되고요. 오른쪽 그림 보시면 피싱범이 보이스피싱, 명의도용, 정보 유출, 금융사기 등으로 대출을 시도할 때 내가 미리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를 신청해 놓았다면 은행, 카드, 보험, 증권, 저축은행, 캐피탈, 상호금융, 우체국 등에서 절대 대출이 되지 않게 막아놓는 겁니다. 해제는 기존 거래 여부와 무관하게 가까운 금융회사 영업점 어느 곳이든 방문하여 본인 확인 후 가능하시고요. 해제 시 영업점 직원이 보이스피싱, 명의도용 등에 따른 해제인지 여부를 꼭 확인합니다. 이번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는 사천십이 개 금융회사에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단 지자체 등록 대부업체와 미등록 대부업체는 여기서 제외되니 참고하시고요. 이제 막 시행한 제도라 이용자 본인이나 법정 대리인만 신청과 해제가 가능합니다. 향후 위임을 받은 대리인의 신청 및 해제까지 확대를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요. 한 달여간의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운영 결과 거동이 불편한 고령층을 위해 대리 신청을 허용해달라는 의견을 수렴해 개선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안심차단 신청 후 대출이 필요한 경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대출을 이용하시려면 금융회사를 방문하여 안심차단을 해제 후 대출 신청이 가능합니다. 차단 해제 이후 재신청도 가능하니 대출받은 그 순간만 풀고 바로 재신청을 추천드리고요. 안심차단 신청 시 개인 신용평점이 하락하나요? 아니요, 절대 영향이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안심차단 신청 이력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나요? 한국신용정보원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심차단 신청을 접수한 금융회사에서는 육 개월에 한 번씩 이용자에게 신청 내역을 문자나 이메일, 앱 푸시 메시지 등으로 통지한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요즘 피싱 수법이 워낙 다양하고 감쪽 같아서 지금까지 안 걸린 게 운이 좋다라고 생각될 만큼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의사도 대기업 직원도 심지어 변호사도 당한 적이 있는데요. 보이스피싱 조직이 변호사에게 정부기관을 사칭해 이런 문서를 보내서 철석같이 믿고 당했고요. 수도권의 사십 대 개인병원 의사도 무려 사십일억 원을 피싱범에게 날렸습니다. 경찰청 통계에 의하면 전국 올해 상반기에만 보이스피싱 피해 금액이 삼천이백사십이억 원으로 집계돼 지난해 일 년 피해액의 칠십 퍼센트를 넘었다고 하는데요. 피싱 수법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인데 보이스피싱 안 당할 자신 있으신가요? 오늘 알려드린 여신거래 안심차단 서비스 꼭 신청하시고요. 실제 보이스피싱 근원 목소리 예방 차원에서 미리 들어보시면 어떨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근원 목소리 직접 들어보시고 이런 식으로 사기를 치는구나 알아두시면 예방에 도움이 되실 것 같아 준비했습니다.
네네, 근데 경찰에서 전화 주신 거 맞죠?
서울 남부지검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전화드린 이유는 다름 아니고 저희가 이번 수사하는 과정에서 이 통장 명의자분들을 보시게 되면은 이 대다수 분들은 명의 도용으로 통장이 개설되셨지만 하지만 몇몇 분들은 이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생활 형편이 어려우시다 보니까 이 사람한테 이 금전적인 대가를 받고 판매를 하신 분들도 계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도 지금 본인께서도 김영신 일당들이랑 단돈 십 원이라도 오갔는지 뭐 양도 혹은 판매한 사실이 있는 건지 아니면 본인도 마찬가지로 이 개인정보 유출로 인한 명의도용을 당하신 피해자분이신지 이 진위 여부 확인차 연락드렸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아, 그걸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셨어요?
제 사법기관에서는 본인 앞으로 절대로 개인 번호로 전화가 가지 않습니다. 저는 이 법원에 인가받은 녹취용 단말기로 이 본인 앞으로 녹취 수사를 하기 위해서 연락드린 겁니다. 인지되십니까?
아니, 그걸 정확하게 뭐 명확하게 제가 뭐 한 것도 아닌데 왜 제가 출석을 하는 건지.
그러면은 혹시 본인께서는 김영신이라는 사람도 모르시고 우리네 걸 뭐 개설한 적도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본인께서도 피해자라고 주장하신데도 저희 법적으로 입증될 만한 피해자 증거 자료가 있습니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뭐 개인정보를 준 것도 아니고 내가 통장을 준 것도 아닌데 왜 내가 왜.
저기요. 그러면은 혹시 제가 지금 유선상으로 지금 앞으로 제가 뭐 더, 더 이상 뭐 말씀드릴 거 없는데 소환장 발부할게요. 일단은 출석하셔서 수사를 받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아니, 잠깐만요. 그 정확하게 내용이 뭔지 다시 설명 좀 해주세요. 내가 지금 도저히 이해가 안 돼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그거는 제가 앞부분에서는 제가 말씀 다 드렸는데 집중 안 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그 뭐가 이해가 안 되십니까? 수사, 수사관님, 내가 그러면은 그 남북에 확인해봐도 돼요?
예, 확인을 하세요. 저는 조직범죄수사과 메모가 나시면 메모하십시오.
아니, 확실한 거예요?
아니, 메모하시라고요. 자꾸 저한테 따지지 마시고 뭐 확실하나 안 확실하나 그거는 본인이 판단을 하시는 거지. 일단은 수사 안 하실 거면은 제가 소환장 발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오셔서 수사를 받으시면 되지 않습니까?
아닌가요? 보이스피싱 하도 많아서 의심을 해서 말...
제가 돈 달라고 하셨습니까? 개인정보 여쭤봤습니까?
아니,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저한테?
아니, 화를 낸 게 아니라 본인 사건이지 제 사건입니까? 저희도 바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사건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많은 분들이 지금 연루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저희도 많이 바쁘십니다.
아니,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저, 저 바쁜 건 이해돼요.
지금 저한테 지금 따지지 않습니까? 하나하나. 제가 돈 달라고 하셨습니까?
아니, 소속이랑 그러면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세요. 저.
네, 메모하시라고요. 지금 메모하시라고요. 그리고 제가 출석 요구서 보내드릴게요. 메모하세요, 일단은.
아니, 문자로 보내주세요. 제 핸드폰 여기까지 문자가 되신데. 문...
아, 싸가지가 없네, 이
소환장 발부하겠습니다.
들어보시니 어떠신가요? 이런 식의 전화가 오면 긴 말 필요 없이 확인해 보겠다고 끊으시고요. 직접 해당 기관의 대표 번호나 일일이로 전화해 피싱 여부를 확인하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택배가 잘못 배송되었다거나 또는 해외 결제가 되었으니 확인하라며 아래 링크로 조회 부탁드립니다. 이런 피싱 문자 다들 한 번쯤 받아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이 링크를 누르시면 큰일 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눌렀다가는 피싱 사이트나 악성 앱, 악성 코드가 나도 모르게 깔리기도 하는데요. 갤럭시 사용자라면 이건 무조건 설정해두세요. 드디어 갤럭시 휴대폰에서 자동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설정으로 들어가서 조금 내려오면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가 보이실 거예요. 클릭해주세요. 여기 보안 위험 자동 차단으로 들어가면 내가 따로 설정하지 않은 이상 사용 안함으로 꺼져 있는데요. 이것만 켜주시면 됩니다. 이 기능만 켜주시면 실수로 악성 앱을 설치할 수도 없고 자동으로 차단까지 해준다고 하니 특히 우리 부모님에게 꼭 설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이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 감사합니다.